안녕하세요. 허스키 김입니다. 오늘 2021년 8월 27일 오후 4시 48분입니다. 예, 오늘은 2만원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. 쓸데없는 매매를 했단 뜻이죠. 오늘 좀 쓸데없는 매매를 하다가 정신 차리고 종목수를 늘려서는 안 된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종목수 줄이는데 힘을 쏟았고요. 제주은행 정도 오늘 어제 매수했던 거에서 한 4% 정도 떨어졌길래 6,960원에 50만원 주워 담아서 제주은행만 99만원 정도 들어가 있고요. 리드코프도 좀 내려갔다가 오늘 올라오네요. 예. 휴온스글로벌은 여전히 그대로고 5일선이 좀 무너졌고, 그래서 지금은 종목 늘리면 늘리는 대로 손실이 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지금 종목을 휴온스글로벌 하나만 가져가고 한 종목 정도는 그냥 단타 매매를 할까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. 예. 지금 휴온스글로벌만 가져가는 걸로 생각하고 있어요. 단타 매매를 잘 못하는데 자꾸 급등주를 <laughs> 보게 되면 이 손이 안 갈 수가 없어요. 예, 그래서 지금 장중에는 지금 현재 카창을 안 보고 그냥 게임이나 하고 종가만 확인하는 걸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. 예. 지금 계속 이런 식으로 하면은 쓸데없는 매매를 자꾸 하게 되면 뭐 몇만 원 먹을 수는 있겠지만 물리게 되면 또 돈이 또 휴온스글로벌을 떨어졌을 때 물타기 해야 되는 돈이 다른 종목에 자꾸 가게 돼가지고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쓸데없는 매매를 줄이고 종목 수도 줄이고 될 수 있으면 눌림목에서 매수하고 매수 시점을 잡고 그 다음에 인내심을 가지고 물타기하고 기다리고, 현재 이게 제가 나쁜 습관을 고치려고 노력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감사합니다. 허스키 김이었습니다.